We are X. 누구도 날 예측할 수 없는 걸 신이라는 존재라도 We are X. 상상했던 모든 것을 거부해 뻔한 그런 공식도 나만이 네 답이다 외쳐라 Viva la vida.
너의 다섯 가지 감각을 다 채워줄 테니
이것이 내 답이다 외쳐라 Viva la vida. 너가 나의 팬이 되어라. 그쳐 내 숨결로 너의 귓볼을 간지럽혀 아직 미지의 영역에 살고 있는 나 네가 와서 꺼내줘.
붕붕붕 시동은 걸어뒀지. 빈 디젤의 속도같이 누구도 날 따라잡지 못하네. Quick quick 날 tactics는 언제나 승리를 get quick quick 너의 선택권을 내 주머니에 챙길게.
어떤 수를 더해도 미스테리한 널 마치 환상 같은 날 좀 더 알고 싶네 lady. 내게로 다가와 눈 마주친 그 순간 너도 나의 팬이 되어라. 네가 와서 꺼내줘.
설레는 봄을 지나 뜨거워진 여름, 드디어 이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의 판타지를 채워줄 정말 환상 속에 있는 가슴 두근거리는 보이그룹 판타지 보이즈와 함께 오늘 웰컴 투 판타지 월드 진행해볼 건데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웰컴 투 판타지 월드. 네, 지난 유월 팔일이죠. 마지막 관문을 통과한 열두 명의 판타지 보이즈와 함께 오늘 웰컴 투 판타지 월드 함께 해볼 텐데요. 자, 웰컴 투 판타지 월드는 오늘 네이버 나우와 그리고 일본 아베마에서 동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판타지 보이즈 여러분 빨리 만나고 싶으시죠? 지금부터 이제 한 분 한 분씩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오늘 아주 저희가 판타지 보이즈를 위해서 특별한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판타지 보이즈가 아이돌로 데뷔를 하게 된다면 이런 것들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고 팬분들이 바랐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을 저희가 담아서 특별한 오프닝 미션을 준비를 했는데 열두 분께 랜덤으로 드릴 겁니다. 우리 판타지 보이즈 열두 분은 오프닝 미션에서 다양한 매력을 마음껏 뽐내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아이돌 판타지 오프닝 미션을 첫 번째로 수행해줄 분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춤선에 압도당하는 확신의 센터, 판타지 센터 유준원! 와! 와!
네, 우리 준원군 퍼센트에 맞춰서 판타지 댄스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몇 퍼센트일까요? <gasps> 천만 퍼센트. 오!
보여줄게.
와! <laughs> 오, 잘한다! 와.
시작해 너와 나 너와 나
와. <laughs> 야, 역시 확신의 센터 최고입니다. 처음부터 무대를 찢어준 분이 있다면은 아, 두 번째 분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나이는 제일 어리지만 실력은 제일 어리지 않습니다. 규래 반란이 시작됐다. 김규래! 오! 아, 상큼하다! 네, 우리 규래 씨 오 초 동안 세상에서 가장 cutie한 엔딩 포즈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아, 완벽합니다. 네. 자, 다음. 상큼, 섹시, 치명, cutie. 모든 표정을 섭렵한 비주얼 원탑 멤버죠. 홍성민! 오! 오! 네, 우리 성민군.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를 보여주세요.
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あざとくてごめん、気になっちゃうよねごめん。
어! 어머, 정말 이건 미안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너무 귀여워요. 자, 다음 바로 만나볼게요. cutie와 마초가 공존하는 보이입니다. 내 안에 상남자 있다. 오현태! 우! 아, 자, 과연 미션이 뭘까요? 오, cutie, 섹시, 카리스마, sweet. 요 셀카 사 종 세트를 보여주세요. 자, 먼저 cutie 가겠습니다. 어, 다음 섹시. 어우, 카리스마. 그 다음 sweet. <laughs> 아, 좋습니다. 어, 너무 귀엽죠? 자, 그럼 다음 분은요. 감미롭고 달달한 voice. Lovely의 상징 이한빈. 어머, 어, 왜 이렇게 힘이 없게 들어와요? 뉴진스의 오엠지 챌린지를 보여주세요.
너는 말야 He's only seven in my system, baby. Oh my, oh my God, 예상했어 나 I was really hoping that he will come through. Oh my, oh my 같은 너뿐이야. Asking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 No, I can never let him go.
어, 이거 아주 쑥스러움이 많은 분이시네요. 네, 좋습니다. 자, 바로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 얼핏 보면 깜찍, 근데 자세히 보면 섹시하고요. 반전 매력남이죠. 링치!
에이.
오! 자, 우리 링치 군에게는 어떤 챌린지가 주어졌을까요? 나이트 댄서 챌린지를 보여주세요.
とてもいいような夜だけどどよめききらめきと君もとてもいいような夜だけどあ二人刻もう。
오!
어, 링치.
와, 역시 다들 너무 실력자네요.
링치야.
고생했습니다.
내가 내가 앞에 그렇게
자, 그 다음. 오직 실력 하나로 이 자리까지 온 상승의 아이콘 강민서. 오! 와! 자, 우리 민서군은 오 초 동안요, 세상에서 가장 카리스마 넘치는 엔딩 포즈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오 초 드릴게요.
멋있어.
오, 사, 삼, 이, 일.
이거야.
오, 완벽하다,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야.
나이스,
나이스야.
완벽하다.
나이스야.
나이스야.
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뭐야, 카리스마 뭐야?
나이스.
무서워.
널 망쳐놓을 거야.
어, 뭐야?
자, 축구장을 넘어 무대 위까지 점령한 만능 매력남 히카리.
하리
오!
하리 하리.
자, 우리 히카리는요, 스페이스맨 후렴 부분 댄스를 멋지게 보여주세요.
까니.
오.
더 higher 꽉 끌어안고 Ready now take off.
Go.
대체 넌 어떤 별에서 왔나? Feels like a spaceman. 감히 내 심장을 조종하나? Feels like a spaceman. 불쑥 내 앞에 나타난 you. 난 so wanna be the talking to the moon. 절대 이 지구를 떠나지 마.
오! 오! 아, 진짜 너무 잘하네요.
아,
자, 바로 다음 분 만나볼게요.
내 파트였어.
아이돌 디엔에이가 깃들어 있는 영혼이죠. 만찢남 비주얼 소울. 와! 아, 우리 소울이니만큼 핫한 챌린지 드릴게요. 요즘 같아, 요즘 가장 핫하다는 아디아디 챌린지 보여주세요.
잘생겼다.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챌린지야?
와!
왜 잘해? 왜 잘해?
왜 너무 잘해요?
아, 이 형은 진짜
왜 너무
어,
잘한다.
잘해요?
이 형은 잘해.
멋있다. 왜 너무 잘해요?
어, 뒤에서 다들 이게 뭐냐면서.
멋지다. 이 형은 잘해.
아, 벌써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자, 다음 큰 키에서 뿜어져 나오는 압도적인 피지컬, 해피 에너지 김우석.
네. 웃어.
아, 너무 상큼하다. 우리 세븐틴 손오공 챌린지를 보여주세요.
와우. 손오공.
너무 좋아요.
가자 가자.
오!
마치 된 것 같아 우리는 쉬지 않아 매일 Make it make it 끝까지 가보자 마치 된 것 같아
와, 아유, 우리 멤버들 진짜 뭐든 시키면 이렇게 척척 다 나오네요.
와우. 좋아 좋아.
아, 최고입니다.
여섯 번째 손오공 챌린지.
자, 다음은 랩 오케이, 노래 오케이, 설마 춤까지 오케이, 다 됩니다. 진정한 올라운더 히카루!
안녕하세요.
오!
이거야.
어,
이거야.
안녕하세요.
이거야.
마이크를 들고 왔어요.
네.
오늘 미션이 드라마 파리의 연인 명대사 내 안에 너 있다, 이거를 한국어, 일본어 버전으로 보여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자, 그럼 한국어부터 갈까요?
네, 한국어부터. 네.
좋습니다. 표정까지 같이 가주세요.
네. 내 안에 너 있다.
<laughs> 자, 일본어 가겠습니다.
예. 네.
괜찮아요. 구, 꿋꿋하게 하는 거예요.
어, 네네네네. 알, 알겠습니다.
네, 일본어.
대차게 가자.
대차기가 뻔뻔하게 뻔뻔하게 어, 뻔뻔하게.
대차게. 대차게. 대차게, 대차게, 대차게.
푹이야 푹.
대차게.
대차기가.
네, 일본어로 가겠습니다.
야, 우린 대차기가.
俺の中に君がいる。
우.
오,
오.
아, 목소리도 너무 좋네요.
뭐야 뭐야.
아, 멋있어요.
오, 뭐야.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俺の中に君がいる。
오, 좀 멋있다고 난리 났어요.
뭐야?
자, 다음은 막내미 매력을 제대로 장착한 댄스계 귀공자 케이단.
네,
귀여워.
우리 막내.
귀여워.
우리만이야.
귀여워.
와, 우리 케이단에게도 퍼센트 미션 드릴게요. 퍼센트에 맞춰서 판타지 댄스를 보여주시면 되는데요. 마이너스 오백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어, 요거 어떻게 표현해줄지 기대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백?
마이너스 오백? 어, <laughs> 약간 리허설 느낌, 리허설 느낌. 어.
졸려?
어,
계란 졸려?
진짜 추기 싫은 거 아니지?
어떡해.
이거 평소 아닌가?
집 싶어요.
진짜 귀찮은 것 같은데.
피곤한 거 어.
이렇게 피곤한 거 아닌가? 귀여워. 집 갈래요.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운데. 진짜 하기 싫은 거야. 너무 귀여워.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
근데 근데 귀여워.
어.
오.
집에 가고 싶어.
귀여워.
야, 어우.
어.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하기 싫어 보였어요. 저 완벽하게 미션을 수행해준 우리 멤버들 최고입니다. 자, 이렇게 판타지 보이즈 완전체가 드디어 한 무대에 서게 됐는데요. 다 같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준원 형이 그래도 우리 일 등한 준원 형이 인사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판타지보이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많은 팬분들이 바로 이날, 이 순간을 정말 애타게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판타지 보이즈 완전체와 함께하는 웰컴 투 판타지 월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유월 팔일이죠. 그러니까 딱 일주일 전에 방과 후 설렘 시즌 투 소년 판타지 파이널 무대가 생방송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자, 유준원 씨께 질문을 드릴게요. 그날 유준원으로 호명되던 그 순간의 감동이 되게 생생하실 것 같은데 기억이 나시나요, 지금도?
네, 사, 사실 그때 그 기억은 이제 저희가 처음에 일, 이, 삼 등 후보에 불렸을 때였는데요. 뭔가 일 등에서 뭔가 그렇게 완전 기쁘다라기보다는 그냥 이 후보에 들어서 드디어 데뷔를 하는구나라는 게 좀 더, 좀 더 이게 좀 더 기뻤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요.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지금 열두 분 모두 그날의 감동이 굉장히 생생히 기억날 것 같습니다. 파이널 그 현장의 소중한 기억들을 영상으로 담았다고 하는데요. 우리 같이 만나볼까요?
네? 어?
네.
네?
네.
네.
좋아요.
만나볼까요?
아, 다시 벅차오를 것 같은데.
네.
볼까요?